다음에 누가 잘못 터뜨릴까봐 동시에 눌러 빨리. <laughs> 그냥 동시에 딱 딱.
엠고대에 이 폭파 버튼이 최소 100 몇 개는 있을 텐데 이걸
아.
100몇 개가 뭐냐?
모두 다
야, 훨씬 많지.
<laughs> 아하.
훨씬 많을걸?
야.
최소 100 몇 개야.
그렇습니까? 그걸 동시에 누를 수.
쌤, 어떤 강의실에는 그 강의실에만 폭탄 버튼가 25개가 넘어요.
아, 그래? 야, 네가 자꾸 딴 데 보고 있어서 딴소리 한 거야. 빨리 봐. <laughs> 자, 3루트 2. 니거 하고 있는데, 씨. 3루트 2는 루트 2분의죠. 루트 2분의 절대값 ax1 by1은 어차피 빵일 거고요. 그럼 마이너스 k만 남겠죠? 그럼 k가 뿔마 6일 텐데 어차피 그래프가 그려지는 부분을 보니까 양수 나와야겠죠? 그죠? 1, 4분면에 그래프 그려져야 되니까. 그래서 k가 6 나와주면 된다. 그래서 k가 6이니까 여기다 넣어주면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 되겠죠? 되겠습니까? 자, 다음에 1232번 보겠습니다. 1232번 누구시죠?
저
승찬이. 너 질문하는 거 보니까 대부분 다 이런 거야. 보기 중에서 옳은 거 찾아.
뭐요?
너 귀찮아서 안 하는 거지.
아, 무슨 소리예요?
어? 어? 기분 탓이야?
네, 기분 탓이에요.
뭘 기분 탓이야.
다른 것도 질문했는데.
다른 것도 질문이지만 일단은 네가 질문하는 거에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 이런 거야, 따져주는 거.
음,
맞아, 아니야? 본인 생각해도 그렇지.
아니요. 전 다릅니다.
내가 볼 땐 그래.
아,
자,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이등분한 직선의 방정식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얘는 요거를 1번 직선, 요거를 2번 직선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또 중요한데, 이거 맞으신 분? 1232번 맞으신 분? 평균이 빼고 또 다 틀렸어? 근데 승찬이만 질문한단 말이야? 와, 씨.
너무하다니까요.
너무하다 진짜 이거. 자, 이거 뭐냐 하면은 1232번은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이죠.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은 네,
같은 거리.
네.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자취의 방정식 구한 거랑 똑같단 말이야. 예? 그래서 그렇게 인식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자, 그림을 그려볼 건데 1번 직선하고 2번 직선이 이렇게 있다 라고 한다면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이 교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이등분이 되는 것도 하나 있을 수 있고요. 그죠? 얘를 뭐 L1 이라고 한다면 각이 이렇게 이렇게 이등분이 되는 거죠. 그럼 이쪽도 막꼭지각으로 이등분이 되고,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또 어떻게도 이등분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도 이등분이 될 수 있겠죠?
이렇게도 이등분이 될 수 있다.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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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두 가지 이등분하는 직선은 1번, 2번 직선을 이등분하는 직선은 두 가지 형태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걸 L2라고 한다면 어떻게 구하느냐? 자, 이 L이라는 직선 위에 있는 점에서 1번 직선까지 거리하고 2번 직선까지 거리가 어때요? 같을 수밖에 없죠. 왜 그러냐면 이 두 개의 직각삼각형은 합동이니까요. 빗변이 공통이고 직각이고 나머지 한 각이 크기 같잖아. 그럼 합동이죠. 맞아요? 합동이라는 얘기는 결국엔 어떤 거랑 어떤 거랑 같다? 이 L이라는 직선이랑 1번 직선까지 떨어진 거리를 D1, L이라는 직선에서 2번 직선까지 떨어진 거리를 D2라고 했을 때 이 두 거리가 같다는 얘기입니다. 맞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D1하고 D2를 식으로 표현을 해봅시다. D1과 D2. L1 위에 있는 직선의 위에 있는 점을 P점이라고 놓고요. 자, 얘를 A, B라고 놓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A, B랑 떨어진 거리 D1은 어떻게 쓸 수 있겠습니까? D1은 루트 3제곱 더하기 4제곱이니까 25분의 가 되겠죠? 5분의 절대값 3a 마이너스 4b 더하기 9. 얘가 D1이 되겠죠? 그 다음에 D2는요. D2는 얘도 마찬가지로 4제곱 더하기 3제곱이니까 5분의죠? 5분의 4a 플러스 3b 플러스 12. 얘가 D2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D1과 D2를 같게 놓을 겁니다. D1 equal D2 이렇게 같게 놓을 건데, 그럼 밑에 있는 5분의는 어차피 다 5로 곱해주면 없어지겠죠? 그럼 결과적으로는 절대값 3a 마이너스 4b 더하기 9 하고 절대값 4a 플러스 3b 플러스 12 요거 두 개를 같게 놓으면 되죠. 맞습니까? 맞아? 승채 왜 안 적어? 니꺼 하고 있는데. 응? 어?
이해중, 이해중, 이해중.
2하고 2는 무슨 연필만 계속 돌리고 있구만. 자, 그러면 첫 번째로는 양쪽에 절대값이 있으니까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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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네 가지 경우 있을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계산이 되는 건 두 가지죠. 둘 다 부호가 같거나 아니면 두 개의 부호가 다르거나. 맞아요? 그래서 두 가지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둘 다 플러스거나 둘 다 마이너스인 경우는 그대로 바꿔주면 돼요. 3a 마이너스 4b 더하기 9 하고 4a 플러스 3b 더하기 12 이렇게 한 가지. 그 다음에 한쪽만 부호 바꿔서 해주시면 되겠죠? 자리가 오른쪽에 자리가 없으니까 여기다가 조금 메워봅시다. 자, 오른쪽으로 다 이항을 시켜주면 a 네, 플러스 7b 네, 플러스 3이 되겠죠? 이꼬르 빵이니까 a, b 대신에 뭐로 바꿔 써주면 돼요?
xy로 바꿔 써주면 되겠죠? x 더하기 7y 더하기 3 이꼬르 빵이라는 직선 하나 하고요. 마찬가지로 두 번째는 아까 얘기했듯이 마이너스 한쪽만 붙여주면 됩니다. 그럼 3a 마이너스 4b 더하기 9 하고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3b 마이너스 12 다 왼쪽으로 이항을 시켜주면 7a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플러스 21이 되겠죠? 네, 이꼬르 빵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xy로 바꿔 써주면 7x 마이너스 y 플러스 21 이꼬르 빵이 돼서 이렇게 두 개의 식이 이 1번과 2번 직선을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죠. 되겠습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각의 이등분선이기도 하고요. 두 직선과 떨어진 거리가 같은 점들의 자취의 방정식 구할 때도 쓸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알고 계셔야 돼. 알고 있어야 됩니다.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얘는 중난이도이긴 하지만 별표를 하나 치겠습니다. 네, 점과 좌표에서 자취의 방정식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니까요. 물론 점과 좌표에서 나오진 않겠지만 그걸로 해석할 수도 있다 이거죠. 자취의 방정식 문제에서. 자, 그 다음에 1233번 누구십니까? 이것도 승찬이냐? 똑같은 거잖아. 자, 얘는 두 직선에 대해서 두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점 P에서 두 직선 L하고 L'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R, S라 할 때 PR은 EPS를 만족시킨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해봐라 라고 한 겁니다. 자, 얘도 1번 직선이랑 2번 직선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1번 직선, 2번 직선. 물론 내가 생각하기에는 승찬이만 질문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 다른 친구도 질문인데 단지 그 질문을 손을 안 들었을 뿐이지. 그지, 지혜야? 그지, 지혜야?
네?
너 유형 뭐뭐 얘기해달라고 했지?
저 12번이요.
12번?
네. 근데 아까 설명한 거 듣고 됐어요.
이해하셨습니까?
네.
12번하고 13번?
18번이요.
18번? 18번, 18번 지금 하고 있는데? 열심히 듣고 있죠? <laughs> 자, 18번 또 보겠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1번 직선, 2번 직선에 대해서 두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점 P에서 PR은 EPS를 만족시키는 점 P의 자취 방정식이니까 얘도 그림을 그려보셔야 돼요, 일단. 자, 1번 직선 이렇게 그려보고요. 2번 직선도 이렇게 그려봅시다. 자, 그랬을 때 점 P가 있어요. 요 점 P가 있는데 점 P를 딱 봤더니 PR, L이라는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바위죠. 여기 직각이고 여기가 R이죠. 그 다음에 PS, 여기가 S죠. 네, 그랬더니 EPS가 EPR을 만족한다는 얘기는 얘를 D1이라고 하고 얘를 D2라고 한다면 D1이라는 것은 두 배에다가 D2를 한 것과 같다는 뜻이죠. 맞습니까? 그래서 P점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는 A, B라고 놓을 겁니다. 그러면 위에서 했던 식이랑 뭐 별반 차이 없어요. 위에서 각이 이등분 했을 때처럼. 그래서 일단 D1을 구해본다면 D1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루트 5분의가 되겠죠. 루트 5분의 절대값 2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이 될 거고요. D2는 어떻게 되겠죠? D2는 루트 5분의 절대값 a 플러스 2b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D1은 2 곱하기 D2랑 똑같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루트 5분의 절대값 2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은 뭐랑 똑같으면 됩니까? 2배의 루트 5분의 절대값 a 플러스 2b 마이너스 1이랑 똑같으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루트 5는 약분해버리고요. 없애버리고 요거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 경우 있을 수 있겠죠. 그렇죠? 맞습니까? 네, 두 가지 경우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구해봅시다. 자, 일단은 첫 번째는 절대값이 그대로 다 풀어지는 경우죠. 2a-b-1 하고 2a 플러스 4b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2a는 없어질 거고요. 5b가 넘어가면 1이 되겠죠. 그래서 b는 5분의 1이라는 식. 그럼 b 대신에 y좌표로 바꿔 써주면 y는 5분의 1 이라는 거 상수함수 형태로 하나 나오겠죠. 두 번째는 한쪽에 마이너스 붙여줍시다. 왼쪽에 마이너스 붙여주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b 플러스 1은 2a 플러스 4b 마이너스 2죠. 그러면 4a 플러스 3b 그 다음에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3이죠. 이꼬르 빵이 되니까 4x 더하기 3y 마이너스 3 이꼬르 빵, 이렇게 두 개의 식이 나올 수 있겠죠. 되겠습니까? 되시겠죠? 괜찮으세요? 자, 그 다음에 1234번 또 보겠습니다.
1234번. 34번 누구시죠? 네. 자, 세 점 A점, B점, P에 대해서 삼각형 ABP의 넓이가 20일 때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지금 A점하고 B점이 주어졌어요, 문제에서. 자, 만약에 A점하고 B점이 이렇게 있다고 해봅시다. 얘는 자세하게 좌표에다가 자세하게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 B점이 이렇게 5,3이다. 이때 삼각형 ABP의 넓이가 20일 때 점 P의 자취의 방정식 구하는 거죠. 자, 얘는 어떻게 생각해주면 되냐면 중학교 때 평행한 두 직선에서 한 직선에 두 점을 잡고 이 다른 평행한 직선에다가 아무 점이나 잡아도 삼각형의 넓이는 다 어때요? 똑같죠? 그쵸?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선분 AB랑 평행하게 직선을 잡아요. 선분 AB랑 평행하게 직선을 잡아 놓고요. 자, 일단 길이가 어떻게 되겠죠? 요 선분 AB의 길이는 5에서 2 뺐으니까 9, 3에서 마이너스 뺐으니까 16, 5죠? 네. 빗변의 길이가 5입니다. 그럼 넓이가 20 나오려면 높이가 얼마 나와야 돼요? 높이가 8 나오면 되겠죠? 그쵸? 네, 높이가 8이 나오면 됩니다. 높이가 밑변이 5니까 지금. 자, 그러면 이 직선 선분 AB를 연장한 요 평행한 이 직선하고 평행하게 다르게 또 이제 그려주면 되겠죠? 이렇게 위쪽으로 그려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아래쪽으로도 그려줄 수도 있습니다. 평행하게. 그래서 얘 거리가 얼만큼 떨어져 있으면 됩니까? 거리가 8만큼 떨어져 있으면 되죠. 그쵸? 자, 그러면은 기울기 구할 수 있죠. 기울기. 기울기 얼마죠? 선분 AB의 기울기. X가 3만큼 증가할 때 Y는 4만큼 증가했죠? 네, 기울기 3분의 4입니다. Y절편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그래서 요 직선을 뭐라고 놓냐면 y는 3분의 4x 플러스 k라고 넣어줄 수 있죠. 자, 그렇다면은 3을 다 곱해주면은 4x에 마이너스 3y 플러스 3k 이퀄 빵이라는 직선하고요. 그 다음에 한 점을 잡아주면 되죠. 5,3이나 2, 마이너스를 잡아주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은 그렇게 하면 되는구나. 어차피 평행한 직선이잖아. 그러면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식으로도 k 구할 수 있겠죠. 되겠습니까? 그럼 아예 이 식을 구해봅시다. 요 파란색 선분 AB 직선. Y는 3분의 4에 x-2에 마이너스 1일 거고, 얘는 3분의 4x 마이너스 3분의 8이고 3분의 11이 되겠죠?
그죠? 네, 그렇다면은 3 곱해주면 4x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11이 되겠죠? 그럼 3k 마이너스 11 얘가 절대값이고 여기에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하면 얼마니? 5가 되겠죠? 맞아요? 얘가 8이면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3k 마이너스 11 절대값 한 개 40이 되게 하는 k값 찾아주면 되겠죠? 그럼 k값 두 개 나올 수 있겠죠? 위에 거 아래 거 두 개 나옵니다. 아, 이거 끝났어, 씨. 와, 뭐지? <laughs> 네. 할 수 있겠지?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왜?
칼같이 끝났는데? 아이씨.